안녕하세요. 그아이입니다. 스트레스 지수 올라가나 봐요. 마스크 때문인가? 날씨 때문인가? 뭔가 울긋불긋 간질간질 트러블이 막 올라와요. 여기 어떡하죠? T존 부위는 번들거려서 그렇고 볼이랑 입가는 많이 건조한 편이라서 그래서 만났어요. 셀퓨전씨. 셀퓨전씨 레이저 크림, 피부 재생을 도와준다고요. 텍스처는 어떤지 손등 위에 먼저 발라보니까 일단은 시원하고 부드럽고 소량만 발라도 약간의 끈적임은 있지만 부드럽게 쏙 들어가요. 얼마 전에 제가 레이저 제모를 한번 받은 상태라서 좀 더 피부가 좀 울긋불긋하긴 한데 뭔가 지나간 부위에 반짝임 보이시나요? 저 너무 놀래가지고 찍으면서도 놀래갖고. 셀퓨전씨 레이저 크림 유명한 이유가 있네요. 반대쪽도 바르면서 기분 좋은, 저처럼 좀 예민한 피부, 봄겨울이 좀 힘든 피부, 이런 피부들은 요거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 번만 쓰면 좀 뭔가 부족한, 조금 있으면 말라버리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72시간 보습이지만 저는 한 번 더 필요한 부위의 소량으로 조금씩 짜서 한 번 더 발라줘요. 그게 그 아이만의 피부 비결이랍니다. 제가 약간 피부는 봐줄만 하거든요. 눈 밑, 볼, 그리고 저는 입도 잘 터서 입가, 코끝. 코끝도 되게 좀 하얗게 일어나면 되게 뭔가 이상해. 보습 효과를 두 배로 한번 높여보자고요. 날씨가 워낙 춥고 하니까 피부 장벽도 금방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요. 예민한 피부는 예민하게 관리해주면 돼요. 아유, 잘 바른다. 피부 트러블과 재생을 동시에 잡자고요. 여기, 여기, 여기도, 여기도. 남는 건 손에도 바르고 꾹꾹 눌러서 흡수시켜주고 일주일 정도 발라봤는데 광나는 거 너무 좋아요. 처음보다 많이 건강해진 내 피부. 셀퓨전씨 레이저 크림. 좋은 건 같이 발라야죠. 피부를 좀 더 건강하고 예뻐지게. 고마워. 안녕.